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닛산의 알티마 3.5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10년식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10만 5천 킬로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과 실내 컨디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및 안개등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이드 리피터까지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차량의 위쪽 본네트 도장면입니다. 네, 본네트 도장면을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입니다. 앞범퍼 도장면은 보조석 쪽에 헤드램프 아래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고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 쪽 앞범퍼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앞펜더 도장면입니다. 운전석 앞펜더 도장면 현재 위쪽과 아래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타이어 상태 또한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도장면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 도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도어 도장면부터 확인해 보시면 위쪽과 아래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뒷도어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서 뒷텐다 도장면입니다. 뒷텐다 도장면 위쪽과 아래쪽 주유구 있는 쪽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 휠과 타이어 상태 또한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뒷범퍼 도장면입니다. 후면부 뒷범퍼 도장면 운전석 쪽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후면 후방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아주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쪽 뒷범퍼 도장면 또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위쪽과 후면부에서 보았을 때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뒷텐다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쪽 뒷텐다 도장면 현재 위쪽과 아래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보조석 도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도어부터 확인해 보시면 위쪽과 아래쪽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보조석 앞도어 또한 현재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사이드미러 도장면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보조석 앞펜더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보조석 앞펜더 도장면은 중간 부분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차량의 실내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뒷열 시트부터 확인해 보시면 뒷열 시트 현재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앞열 시트입니다. 보조석부터 확인해 보시면 보조석 위쪽과 아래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고 운전석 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현재 위쪽과 아래쪽 사용감이 약간은 있으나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과 실내 컨디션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차량의 더 자세한 성능 기록부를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주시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요 옵션으로 썬루프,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열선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카플레이스에서는 이 차량을 250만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